예, 반갑습니다. 황경수입니다. 어, 이십오 년도 춘향 육이사 개를 선언합니다.
국기대예요. 형님! 네, 다음에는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. 다 같이 묵념! 다음에는 우리 회장님 인사말.
안녕하십니까. 어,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강강곡계에서 어, 바쁜 시간, 어, 다 시간을 내주셔서 이렇게 오셔서 또 감사합니다. 특히, 어, 우리가 작년에 유월 이십이일 날 여기에서 모임을 했습니다. 원래 하루 좀 뒤늦은 시간이지만은 벌써 일 년이 지났습니다. 그런데도 전부 다 건강한 모습으로 밝은 모습 뵙게 너무 고맙습니다. 어, 아무튼 우리 나이도 이제 적은 나이가 아닌데 좀 걱정되는 거는 우리 친구들이 모임에 한둘씩 점점 줄어든다는 거. 어, 우리도 해 보면은 이제 뭐 정말 얼마나 이렇게 동창회에 참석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이 있습니다. 제가 아는 그런 그 일찍 초등학교 거기는 보니까 칠십네 세 동창회를 뭐 해체를 합니다. 그래서 야, 우리도 과연 몇 살까지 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이 없었는데, 하여튼 여러분들 주변의 친구들, 어, 작년에는 육십다섯 명이 나왔는데 원래는 한 제 생각에는 한 오십 명 정도 되시는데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. 좀 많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또 이렇게 오시면은 그 어릴 때 같이 학교 다니면서 참 즐거웠던 그런 그 하고 또 열심히 자리에서 살아오신 그런 이야기 서로 나눌 수 있는 멋진 자리 아닙니까? 하여튼 자주 나와서 얼굴 마주보고 또 우리가 이제 사실상 살아온 날보다가 살아갈 날이 어, 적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나와서 또 어, 서로 마주보면서 어, 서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. 예, 여러분 잘 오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다음에는 그 전년도 임원진 그 우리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. 석기양 회장님과 유용선 부회장님 그리고 총무 두 분이 오늘 안 오셨어요. 유총회님과 유형님이 안 오셨는데 대신 영수회는 어디 갔노? 아, 앞으로 나오세요. 네, 석기양 회장님. 그 특별한 문구는 아니었고요. 우리 육이사 동창회 일동으로 그냥 글귀만 올렸습니다. 뭐 그동안 감사합니다.
아니, 동영상으로 다 찍고 있는데 뭐. 방송에 있는 것 같다.
오늘 회장님 선물 마련해줬는데 감사의 박수.